재귀 호출을 사용하여 factorial을 구하고 싶다. 그때 이제 factorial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3 factorial 같은 경우는 3 factorial 같은 경우 3 곱하기 2 곱하기 1과 같은 경우 3 곱하기 2 곱하기 1과 같이 했을 때 6을 구하는 이런 기능을 구해주고 싶다. 가장 기본적인 것 같은 경우는 그러면 system.out.println을 사용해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아무런 코드도 사용하지 않고. 맞죠? Println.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실행시켜 보면 이거에 대한 결과값은 6이란 값이 나와요. 정상적으로 이제 6이란 값이 나오는데요. 자, 이거를 함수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를 들면 system.out.println 했을 때 예를 들면 factorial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서 factorial이라는 함수에다가 3을 넣어준다. 그러면 3 곱하기 2 곱하기 1 또는 4를 넣어준다. 4, 3, 2, 1 곱해서 그 결과값이 나오는데요. 그거를 factorial이라는 함수를 두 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세 번 정도 만들어 볼게요. 재귀 호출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for문만 가지고 만들어 놓은 factorial 4라는 이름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예를 들면 factorial 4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드는데 반환값은 void 대신 integer 타입을 반환시켜주는, 여기다가 int 타입에 넘겨준 개수만큼 반복해라. 이렇게 factorial 4라는 이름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환값은 integer 타입으로. 자, 폰트 좀만 바꾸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럼 가장 간단한 것 같은 경우 factorial 4라는 이름의 함수를 이제 사용해주고 싶다. 그러면 factorial 4 같은 경우는 정수형 타입의 result라는 이름 변수는 1부터 시작해서 1부터 n까지 for int 타입의 i는 1부터 i가 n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에 i를 플러스 플러스 해라. 이렇게 기본 구문을 만들고요. 기본 구문을 만든 상태에서 result 값은 곱하기 equal I 값을 구하게 되면요. 처음에는 1부터 시작해서 1부터 n까지 1 곱하기 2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이제 어디까지, n까지 곱해주는 기능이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factorial 구할 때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학습용으로 그냥 factorial을 재귀함수를 사용할 뿐이지 일반적인 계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for문을 사용해서 계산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return 해라. result 값을 return 해라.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는 거죠. 이제 실행시켜 보면 자, factorial 4라는 이름의 함수를 이제에다가 4라는 값을 넘겨주면 4, 3, 2, 1 얼마? 4, 6, 24라는 이름의 값이 여기서 출력이 될 거라는 거죠. 컨트롤 F11번 눌러서 실행시켜 보면 자, 24라는 이름의 값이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맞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구해주면 되는데 얘를 재귀 함수를 사용해서 한번 호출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system.out.print line 했을 때 factorial 함수에다가 역시 마찬가지 똑같은 건데 이번엔 factorial 4가 아니라 factorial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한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은 거고 factorial 4 대신에 factorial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factorial 함수에서는 기본적으로 factorial 함수 같은 경우는 뭐를 밖으로 빠져나가는 factorial 함수를 종료시켜 줄 수 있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무한 루프에 빠지니까 종료시켜 주는 코드가 필요하고요. factorial 함수는 n부터 1까지, 1 또는 0까지 오게 되면 이제 종료를 시켜 주시면 돼요. 만약에 넘겨준 n 값이 0 또는 n이 1과 같다면 어떻게 해라? N의 값이 이제 0, 0을 왜 계산해 줘야 돼? 이 부분에서 0을 왜 계산해 줘야 돼? 0을 factorial에 이제 제로 factorial 같은 경우는 기본값으로 1로 선택을 해주기 때문에 return 해줘라, 1로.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로, 수학적으로 제로 factorial 같은 경우는 뭘로 가정하자? 1로 이제 설정하자. 이게 이제 기준이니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1까지 왔을 때 return해서 이제 프로그램 이제 현재 함수를 종료를 시켜주면 되니까. 자, 이런 기본적으로 종료 관련된 코드를 이렇게 계산 이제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else문 이제 생략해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재귀 호출을 해주면 돼요. 재귀 호출은 함수 내에서 나 자신을 다시 호출하는 거. 만약에 0 또는 1일 때는 1로 이제 초기화시켜주고 마지막 거 그리고 이제 빠져나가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n이 1 이상인 경우는 n 곱하기 나 자신 factorial 나 자신에 대해서 n-1 값을 반환시켜주면 되는데요. 이 코드는 n factorial을 구해주는 거야.
4면 4 곱하기 4 마이너스 1, 3 이렇게. 그러고 나서 이제 또 그 안에서 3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까지 이제 해서 이렇게 쭉 반복하면서 factorial이라는 이름의 함수 내에서 factorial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호출해 주는 겁니다. 이러한 호출을 뭐라고 한다? 재귀 호출이라는 거죠. 그러한 함수를 재귀 함수라고 하는 거고요. Factorial 안에서 factorial을 호출해 주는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만약 4라는 값이 넘겨주면 4 곱하기 3. 처음에 얘가 여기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4였다가 factorial에다가 이제 3. 이제 factorial 함수에다가 3이라 넘겨주고, factorial 함수 3이 의미하는 거는 4 곱하기 factorial 함수 3이 의미하는 거는 3 곱하기, 자, 글씨가 잘 안 써지는데 3 곱하기 factorial 2 되는 거고요. 2는 2 곱하기 factorial 1이죠. Factorial 1 같은 경우는 결국으로 1이니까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가 돼가지고 24라는 이름의 결과값이 반복이 된다. 4라는 값이 넘겨주면 이런 원리를 사용해서 호출해 주는 게 뭐다? Factorial 함수고, 그때 이 factorial 함수에서 재귀 호출을 사용해서 한번 factorial 함수를 한번 구해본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실행을 시켜보면, 자, 컨트롤 F11번 눌러서 실행시켜보면, 자, 역시 마찬가지로 24라는 값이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factorial 함수는 재귀 함수, 얘 이제 얘를 기준으로 삼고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이번에는 팩트란 이름 함수에다가 4라는 값을 넣었을 때 factorial하고 동일한 기능을 구현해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역시 그대로 카피하고 이번에는 factorial에서 팩트란 이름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는데, 요건 좀 줄여서 얘는 그냥 뭐 다른 의미 없고요. 삼항 연산자를 사용한 factorial 구하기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얘는 한 줄로 가면 돼요. 리턴 해라. N이 1보다 크다면 어떻게 해라? N 곱하기 나 자신 팩트란 이름의 함수에다가 n-1 값을 넘겨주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1을 반환시켜주면 된다. 뭐하고 뭐? 팩트란 이름의 함수하고 요 factorial이라는 이름의 함수는 똑같은 내용이에요. 내용상으로. 제가 이제 두 번 표시해 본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참고적으로 이제 밑에 이제 요 factorial 함수를 기준으로 삼는다라는 거죠. 기준으로 삼아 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실행시키면 결과는 동일하다. 다 이제 24가 나온다. Factorial에 10이란 값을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 얼마? 뭐 30, 362만 8,800 정도가 나오나 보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재귀 함수를 사용한 계승 구하기, factorial 구하기 함수를 만들어 본 거고요. 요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계승을 factorial을 먼저 일반적인 코드로 사용한 거고요. 현재 그냥 단순하게 factorial 구할 때는 이 방법이 더 빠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떤 학습 목적으로 함수 내에서 나 자신을 호출하다. fact란 이제 함수 내에서 나 자신을 호출하다. 얘를 뭐라고 한다? 얘를 이제 factorial이라고 한다. 그거를 이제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factorial for는 그냥 순수 코드를 for문을 사용해서 이제 구해본 거고요. Factorial for. 그다음에 factorial이라는 함수는 말 그대로 이번에 이제 설명드리는 재귀함수, 재귀 호출을 한 거죠. Factorial이라는 이름의 함수는 재귀함수이면서 왜 재귀함수라고 불려요? 나 자신의 이름을 나 자신 함수를 그 안에서 이제 호출한다. 재귀 호출이 있는 함수이기 때문에 재귀 함수라고 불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fact라는 이름 함수는 이 재귀 함수, factorial 함수를 좀 줄여서 기교성 코드로 삼항 연산자를 사용해서 한번 표시를 해본 겁니다. 자, 이렇게 세 번 어떤 이제 factorial을 구하는 거를 세 번 이제 구해 봤는데요. 이런 원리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이제 로직을 작성을 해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번 시간에는 factorial 구하는 거를 재귀함수를 사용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공부하다 보면 재귀, 재귀호출, 재귀함수란 단어는 반드시 들어보는 단어죠. 그때 재귀함수, 재귀란 단어가 뭐냐? 함수 내에서 나 자신을 호출해주는 함수를 재귀라고 한다. 그러한 거를 재귀라고 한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네요. 굳이 재귀함수를 뭐 잘 쓸 필요 없어요. 재귀함수가 필요한 경우 같은 경우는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트리 구조 탐색할 때, DOM 구조 탐색할 때, 이럴 때 유리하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 코드로 작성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예제, 재귀를 사용한 예제는 여기까지 한번 간단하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